할렐루야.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위해 오늘도 주의 사명을 감당하시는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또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7장 31절에서 37절의 말씀을 우선 먼저 함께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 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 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한 병자를 치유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병자는 어찌된 영문인지 듣지도 못하고 또 말하지도 못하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당시 유대인들의 그 율법 속에는 그런 장애가 있을 때에 많은 경우에 죄로 인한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일반적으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도 혹여 다른 사람들 앞에 나서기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어찌됐든 이 환자를, 이 병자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고쳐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이 사역을 통해서 몇 가지 우리가 깨닫게 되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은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치유의 사역 속에서도 그렇게 환자를 그 많은 무리 가운데에서 따로 어딘가에 조용히 예수님이 일대일로 그를 만나 주실 수 있는 공간으로 그를 인도하여 주셨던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자, 32절에서 34절, 33절의 말씀을 함께 볼까요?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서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아멘. 여기에 많은 무리들 가운데 한 병자를 따로 그 무리를 떠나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으로 예수님이 그를 일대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상황으로 그 병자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직접 더 깊이 만나시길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는 이해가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예수님을 이렇게 직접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체험이 꼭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주님을 깊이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말하는 것이죠. 누구 때문에, 누구 덕분에, 중간에 누군가, 가령 예를 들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여러분과 자녀와 또 주님과의 이런 관계 속에서가 아니라 자녀가 직접 예수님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인격적인 만남이고 그런 인격적인 만남을 주님이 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게 여러분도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교훈은 34절의 말씀을 한번 먼저 읽어보실까요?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아멘. 여기 예수님께서 인간적으로 탄식하셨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예수님도 참 인간이셨기 때문에 때로는 슬픔, 때로는 기쁨, 또 지금 이런 탄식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으셨겠죠. 그런데 특별히 이렇게 환자들을, 이 병자들을 고칠 때마다 그들의 고통을 동감하시고 또 그의 고통을 함께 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셨기 때문에 이 예수님께서 그 환자를 고치실 때에도 그 환자의 답답한 상황, 그 안타까운 모습을 몸소 느끼셨던 예수님은 탄식하시면서 그렇게 그 병자를 고쳐주셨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늘 어느 때라도 항상 우리의 마음의 그 어려움, 고통을 항상 공감하시는 그런 분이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더 간절하게 만나신다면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어려움을, 모든 고통을 예수님께서 은혜 가운데 풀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 우리가 깨닫게 되는 교훈은 과연 무엇입니까? 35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예수님의 은혜는 바로 여기 이렇게 한 단어로 표현되어 있는데 보시겠습니다. 열리고 라고 표현되어 있죠. 예수님을 만난 인생은 그의 삶에 닫혔던 모든 인생의 문제가 하나하나 은혜 가운데 해결되고 열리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 환자는, 이 병자는 그냥 육신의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하는 그런 답답한 삶에 있었는데 육신의 귀가 들릴 수 있도록 귀를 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의 영혼의 상태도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도록 영혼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닫혔던 관계에서 열려지는 관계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였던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닫혔던 관계도 회복되고 내 이웃과의 관계, 또 그 밖에 많은 닫혀있는 우리의 삶의 모든 관계가 열려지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귀한 말씀을 꼭 다시 한번 마음으로 깊이 묵상하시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찾을 때에 주님께서 인격적으로 우리를 깊이 깊이 만나주시고 우리가 힘들어하고 어려운 그 어떠한 문제도 동감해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것을 믿으시고 주님을 늘 간절히 사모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의 우리 귀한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에바다 하시면서 그 닫혔던 병자의 귀를 열어주시고 입을 열어주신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삶도 여전히 닫히고 답답한 마음, 육신의 모든 답답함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그 답답함이 하나하나 열려지게 하시고 해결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더욱더 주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은혜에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